우리 사회초년생들 어렵게 지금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디디셨잖아요. 차량 고르시는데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어, 카센터 가기 너무 걱정되시고. 예, 안녕하세요. 픽업 정비 딜리버리스 팜스의 창업자 김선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픽업 정비 딜리버리 서비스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전의 정비소 새천년카에서 고객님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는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 만든 서비스였습니다. 주식회사 팜스를 창업을 해서 본 서비스를 좀 더 고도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올라가는 모든 콘텐츠들은 차량과 관련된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는 정비사가 알려주는 사회초년생을 위한 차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신차냐 중고차냐 첫 번째 관문인 것 같아요. 많이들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 사면 매번 고장나고 수리비 많이 드는데 이거 중고차 믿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사회초년생이든 사회초년생이 아니든 신차를 선택을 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사회초년생들은 대부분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이 없어요. 어, 신차를 구매하게 될 경우, 무리해서 특히 그럴 경우에는 많은 부담감을 지니게 됩니다. 신차보다는 중고차를 선택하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중고차를 사실 때는 베스트셀러카, 나중에 다시 되팔 때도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차들을 사는 것이 좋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요. 어, 사고가 없을 경우에는 감가상각이 좀 적다, 좀 유지하는데도 좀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국산차냐 수입차냐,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나는 어, 하차금을 위해 수입차를 살 거야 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 나는 그래도 경제적으로 따졌을 때 국산차를 살 거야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 번 사는 인생 멋있게 사실 스타일이라고 하면 수입차 사셔도 좋습니다. 근데 내가 경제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고, 혹시 뭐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고 남자친구가 없지만 내게도 좋은 인연이 생겨서 결혼을 해야 돼서 또 나중에 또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위해 내가 유지관리가 편한 차량을 선택을 한다면 국산차를 좀 선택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무래도 국산차가 유지 비용이 적게 들 뿐만 아니라 나중에 되팔 때도 감가가 좀 적다, 그래서 경제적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엘피지냐 어떤 차를 선택을 하시겠어요? 우선 짧게 얘기 드리면, 내가 시내 주행 위주로 많이 하고 장거리보다는 출퇴근용으로만 차량을 쓸 것 같다 라고 한다면 가솔린 차량을 선택하는 걸 많이 추천드려요. 그리고 현재 세계적으로 디젤 차량은 제작을 안 하는 추세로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 탄소 저감 정책이라던가 대체 에너지에 대한 정책들이 계속해서 펼쳐지면서 아무래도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은 급증하면서 디젤차에 대한 판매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솔린이냐 디젤이냐. 근데 그 중간쯤에 뭐가 있냐? 엘피지 차가 있습니다. 예전엔 엘피지는 장애인들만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이었어요.
근데 현재는 일반인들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막 중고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도 회사의 업무차로 와이에프 소나타 이제 엘피지 차량을 타고 있고요. 저희 회사의 고모님도 엘피지 그랜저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디젤 차량을 타고 있어요. 왜 저는 디젤 차량을 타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 이동이 많습니다. 그리고 회의나 미팅 문제로 교외 지역을 많이 가는 경우가 많고요. 장거리를 많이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연비 때문이냐? 그게 아닙니다. 디젤 차량에는 매연 저감 장치라는 게 달려 있어서요. 이것이 시내 주행만 할 경우에는 그게 손상을 가게 돼요. 그때는 정말 많은 비용의 수리비가 막대하게 들거든요. 파사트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마후라, 마, 머플러라고 하죠. 머플러에 어, 손가락을 대보니까 시커먼 매연이 자국이 나옵니다. 그 고객님이 얘기를 하세요. 어, 디피에프가 나간 것 같습니다. 어, 매연 저감 장치 디피에프가 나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견적을 받으셨는데 센터 견적 육백만 원을 받으셨어요. 헉 소리가 나죠. 정말 많은 비용이 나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오일 관리 문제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단거리 주행을 많이 할 경우 디피에프가 전단 온도가 일정 온도에 올라야지만 어, 애쉬라는 재들을 태워주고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그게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단거리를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 특히 이런 분들이 사실은 사회초년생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가솔린 차량을 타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여러분 네 번째입니다. 벌써 네 번째. 네 번째 뭐냐? 어, 경제성의 문제입니다. 그게 뭐냐면 이 우리가 차를 사가지고 신차든 뭐, 어, 중고차든 우리는 사서 이거를 계속 타질 않아요. 어떻게 해요? 언젠간 폐차를 하거나 팔죠. 근데 폐차를 하는 경우는 최근 들어서 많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중고차로 많이 판매를 합니다. 그때 내 차가 좀 감가가 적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기본적으로 유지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 차를 선택할 때, 구매를 할 때 남들이 많이 사는 차를 사는 걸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면 색상으로 따지면 어떤 색상을 많이 좋아하죠? 그렇죠. 흰색 또는 검정색의 차량들을 소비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대중적으로는 흰색이나 검은색의 차량을 내가 사게 되면 나중에 되팔 때도 분명 어, 감가가 좀 적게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만큼 또 판매하는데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오늘 저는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 차량의 흰색 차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 다른 색 차량도 많은데 왜 흰색 차량이에요? 시트는 또 검은색이 들어간 시트를 구매를 했고요. 어, 왜 또 검은색이 들어간 걸 했는데요? 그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차량이기 때문이에요.
이 차량을 끌다가 나중에 재판매를 할 때도 감가는 현저히 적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매를 하실 때는 반드시 내가 좋아서만 타는 차를 고르는 것도 맞지만 상대한테 팔 때 상대도 이 차를 잘 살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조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차량을 구입하셨어요. 이제 뭐 저희도 중고차 구매 동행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뭐 차를 구매했을 뿐이지 이제부터 관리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정비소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 정비소를 가셔서 차량의 상태를 점검을 하세요. 뭐 꼭 고치지 않더라도 점검료를 달라고 하시더라도 점검료를 주고 어떠어떠한 것들이 문제가 있다라는 설명을 명확하게 듣고 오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 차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 그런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차를 팔 건데 고쳐서 팔기보다는 그냥 고칠 때쯤 됐을 때 판매를 합니다. 그 차의 키로수가 얼마예요? 대부분? 십만, 팔만, 구만 이래요. 그 다음 얼마예요? 십오만, 십칠만, 십육만 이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소모품 교환 시기가 도래해 있어요. 중고차를 사서 정비소를 갔더니 갑자기 이래요. 이것도 바꿔야 되고 저것도 바꿔야 되고 다 바꿔야 된대요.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뭐예요? 진짜 아니 난 지금 사회초년생인데 돈도 없는데 이거 뭐 왕창 다 바꾸라고 하네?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그게 틀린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을 고칠 때는 이렇게 물어보시면 좋아요. A랑 B랑 연계 작업이 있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뭐 외부벨트, 어, 워터펌프 교환을 했는데 어, 그때 워터펌프를 뗄 때 이미 부동액이 어느 정도 흘러나와요. 이왕이면 깨끗하게 교체해주기 위해서 부동액 장비 순환을 교환을 해줘요. 추가로 돈을 내고. 그러면 연계 작업이 되니까 요거 한 뭉탱이로 해서 한번 수리를 하고, 두 번째로는 뭐 다른 오일류들을 수리를 해주면 조금 수리비에 대한 부담이 적게 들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정비소나 정비사들도 조금 이해를 하고 어 아무래도 첫 차시니까 이렇게 관리하시는 게 맞겠구나 라는 이야기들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그 사회 초년생을 위해서 어떻게 차를 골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갈피리 안 잡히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는 역시 현대기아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에스케이엔카나 뭐 케이카나 어디든 중고차 매매 사이트에 들어가면 가장 많이 등록돼 있는 차량들이 인기 순위별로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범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아반떼 같은 경우는 천만 원 미만으로도 충분히 가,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초년생들한테 가장 많이 권하는 차들이 아반떼나 아반떼 시리즈 흰색 차량들을 많이 권장을 해드려요. 근데 이 차량들은 사고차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했지만 역설적이게도 사회초년생들이 타다 보니까 사고를 또 많이 내놨어요. 그걸 다시 또 파는 거예요. 시장에 나오는 거죠, 그게. 그지만 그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다 보면 완전 무사고면서 사고가 없는 차량을 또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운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반떼뿐만 아니라 케이쓰리라던가 어, 뭐 좀 더 중형차가 필요하다 그러면 소나타급 정도까지는 우리가 한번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경제적으로 내가 어, 움직이고 싶다, 장거리보다는 시내 주행 위주고 정말 가까운 거리만 움직일 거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경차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경차도 굉장히 어, 세금 혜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경차도 추천을 많이 드리니 이런 점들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사회초년생들 어렵게 지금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디디셨잖아요. 차량 고르시는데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어, 카센터 가기 너무 걱정되시고, 그런데 이 영상 콘텐츠 보시고 좀 도움 받으시길 바라면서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무엇이든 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중고차 그리고 차량 첫 차 구매하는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픽업 정비 딜리버리스 팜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